안녕하세요. 젬스톤TV입니다. 최근 지방 아파트 초기 분양률이 한 자릿수에 머물면서 중도금 대출이 거부되는 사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같은 분위기와 달리 민간 아파트 분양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올해 1분기 전국 민영아파트 평균 초기 분양률이 49.5%로 작년 4분기보다 낮아졌으며 작년 1분기 94.8%에 비해서는 반토막 수준입니다. 초기 분양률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이 발급된 아파트 현장을 기준으로 산정하며 미분양이 많은 대구와 울산은 1.4%에서 3.8% 수준으로 상황이 심각합니다. 그리고 충북이 84.5%에서 22.8%로 전남이 94.9%에서 14.6%로 급감했습니다. 새 아파트 중도금 대출은 금융권에서 분양률 등을 기준으로 산정하고 있으며 농협과 새마을금고 등은 수도권 분양률 70%, 지방은 60% 이상이어야 중도금 대출을 실행하고 있습니다. 한 은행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일률적인 기준이 마련돼 있지는 않지만 분양률이 80%는 되어야 중도금 대출에 참여한다고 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분양시장 침체와 달리 물가 상승세가 계속되면서 아파트 분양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발표한 2023년 4월 말 기준 민간 아파트 분양가격 동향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평균 분양가격이 3,062만 4천원으로 한 달 전보다 0.6% 상승했습니다. 전국 평균도 3.3제곱미터당 1,585만 6,500원으로 1년 전보다 11% 오르는 등 수요자 부담이 커졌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